지구본 이야기. 안녕하세요, 디마입니다. 저번 시간에는 적도에 사는 펭귄, 갈라파고스 펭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. 오늘의 주제는 바로 세계에서 가장 큰 섬, 그린란드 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그린란드 섬이 어디에 있냐면요. 이 지구본을 봤을 때 정수리 부분에 위치해 있습니다. 북극에서 굉장히 가까운 곳에 있고요. 그래서 실제로 그린란드의 북쪽 끝의 위도가 팔십삼 점 오 도라고 합니다. 북극이 구십 도니까 팔십삼 점 오 도면은 북극에서 굉장히 가까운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실제로 그린란드 섬 면적의 팔십 퍼센트는 두께가 천 미터가 넘는 두꺼운 빙하로 둘러싸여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굉장히 하얄 것 같은 모습인데요. 그런데 왜 그린란드는 화이트란드가 아니라 그린란드가 되었을까 하는 궁금증이 생겼습니다. 실제로 초원보다는 빙하가 쫙 펼쳐져 있는 곳인데, 어, 어떻게 화이트란드가 안 되고 그린란드가 되었는지 그 이유를 한번 찾아봤습니다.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. 사람들이 본격적으로 그린란드를 방문하기 시작한 시기가 대략 구백 년, 기원 후 구백 년 이후라고 합니다. 그때 노르웨이에 사는 에리크 토발슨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. 에리크 토발슨이라는 사람이 기원 후 구백팔십오 년경에 그린란드에 와서 정착을 하게 되는데요. 사람들이 워낙 척박, 척박한 땅이었기 때문에 그린란드에 더 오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이름을 그린란드라고 에리크 토발슨이 지었던 겁니다. 근데 지금 같았으면 그게 힘들었을 텐데 이 구백팔십오 년 당시에는 현재와 비교해서 그린란드가 조금은 따뜻한 곳이었다고 합니다. 나름 녹조지도 있었고 농경을 할 수 있는 땅도 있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때 조금 따뜻했을 때 그린란드라고 이름이 지어졌고요. 실제로 가보면은 초록색과는 좀 거리가 멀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그린란드는 왜 그린란드라고 불리게 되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고요. 어, 짧은 지식이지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재밌는 정보를 가지고 오겠습니다. 네, 오늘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어, 건강 유의 많이 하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